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계란찜입니다. 준비 재료 참고 바랍니다. 대파와 당근은 고명으로 올리기에 최대한 작게 썰어줍니다. 계란은 알끈을 제거하고 잘 풀어서 체에 내립니다. 생수 200ml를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소금과 다시다를 넣고 잘 저어줍니다. 초반에는 센 불로 끓입니다. 끓이면서 바닥에 달라붙지 않도록 숟가락으로 살살 긁어냅니다. 숟가락이 짧으면 손이 뜨겁기 때문에 나무젓가락으로 연결시켜서 호일로 말았습니다. 이쯤 되면은 센 불에서 중약불로 바꿔서 계속 숟가락으로 살살 긁어냅니다. 다져놓은 파와 당근을 고명으로 위에 올리고 뚜껑을 닫고 약 2분간 기다립니다. 보기에는 쉽지만 만들기는 은근히 어려운 계란찜이 완성되었습니다. 소금과 다시다는 개인 입맛에 따라서 잘 조절해 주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